2004년에 방영했던 드라마 파리의 연인은 까칠한 재벌 2세 남자와 평범한 여자의 사랑을 담은 드라마로 최고 시청률 57.6%로 당시 최고의 인기 드라마였는데요. 그러나 드라마 결말이 실은 여주인공이 쓰고 있는 소설로 밝혀지며 큰 충격을 주었었죠. 방영한 지 벌써 19년이 지났는데요. 출연 배우들의 근황을 알아봤습니다. 오주은은 파리의 연인에서 문유나 역을 맡아 극중 김정은을 괴롭히는 악녀로 활약해 얼굴을 알렸으며 그 다음 드라마 어여쁜 당신에서도 여주인공 이보영과 경쟁하는 악역을 맡게 되었죠. 이렇게 몇 편의 드라마에 출연하기는 했지만 주인공 역할로 성장하지는 못하고 악역 위주의 조연에 머물게 됩니다. 이후에도 드라마 태양 속으로나 발칙한 여자들, 굿바이 마눌, 슈퍼대디 열에 출연했습니다. 오주은은 2012년 개그맨 겸 뮤지컬 배우인 문윤영과 결혼했으며 두 아이의 엄마가 되었습니다. 최근엔 SNS로 팬들과 소통하고 있으며 배우 활동보다는 육아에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김정은은 1999년 MBC 드라마 해바라기에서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환자 문순영 역을 맡아 삭발까지 감행해 이름을 알렸는데요. 여러 드라마에서 조연을 맡으면서 연기력을 쌓아갔습니다. 이후 드라마 여인천하와 영화 가문의 영광을 거쳐 드라마 파리의 연인으로 인기 배우가 되었죠. 꾸준하게 배우로 활동해오다 2016년 4월 29일에 지금의 남편과 결혼식을 올렸으며 남편은 재미교포 외국계 회사 펀드 매니저라고 합니다. 최신작은 2020년에 나의 위험한 아내에 출연했으며 올해 드라마 힘센 여자 강남순에 출연 예정입니다. 1998년에 가수로 먼저 데뷔했으나 별로 빛을 보지 못했고 인기가요 MC를 보고 있던 이동건을 드라마 광기의 주연급으로 캐스팅되어 자연스럽게 배우로 전향하게 되었죠. 본격적으로 대중의 이름을 알리게 된 계기는 2000년 시트콤 새 친구에 합류하면서부터였고 최고의 전성기는 파리의 연인에서 이 안에 너 있다라는 최고의 히트 대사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동건은 지금까지 꾸준히 배우로 활동하고 있으며 2016년에 드라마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에서 상대역인 조윤희와 2017년에 결혼했으며 딸을 낳았는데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결혼 3년 만인 2020년에 합의 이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22년 키스 식스센스에 특별 출연하며 활동을 재개했습니다. 김서형은 1992년 미스 강원 선발대회에 참가해 협찬사 상인 미스 삼성전자에 입상했으며 1994년 KBS 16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했는데요. 파리의 연인에서 기주의 전처 백승경 역으로 출연했습니다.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에서 조연으로 나왔지만 크게 인기를 끌지 못하던 중 2009년 드라마 아내의 유혹에서 악녀 신애리 역을 맡으면서 대중들에게 비로소 자신의 이름을 알리게 되었죠. 2018년 하반기에 드라마 스카이캐슬에서 소름 끼칠 정도의 악역 연기를 해내며 10년 만에 제2의 전성기를 맞았습니다. 이후 꾸준하게 작품 활동을 해왔으며 최신작은 2022년 웹드라마 종이달에 출연했습니다.
1998년 잡지 모델로 활동했으며 이후 2000년 영화 눈물로 배우 데뷔를 했는데요. 주로 드라마나 영화에서 조연으로 많이 출연했습니다. 파리의 연인에서는 혜영의 친한 동생 이양미 역으로 출연했죠. 2014년에 5년간의 열애 끝에 프레임 TPC 대표와 결혼했으며 2021년 코미디 영화 장르만 로맨스의 연출을 맡으며 이 작품으로 백상예술대상에서 영화 부문 신인 감독상을 수상하며 배우로서의 능력뿐만 아니라 감독으로서의 능력도 인정받았습니다. 정애리 배우는 1978년 KBS 공채 5기 탤런트로 데뷔했으며 인기 절정이던 1985년에 결혼하면서 연기 생활을 쉬었고 잠깐 미국에 살다가 귀국해 1988년부터 연기활동을 재개했죠. 드라마 파리의 연인에서는 기주의 누나이자 수혁의 엄마로 출연했습니다. 지금까지 영화 및 드라마에 꾸준히 출연하고 있으며 최신작은 2022년에 드라마 장미맨션에 출연했습니다. 김성원님은 성우 출신 배우로 1967년 드라마 이성계를 시작으로 다수의 드라마와 영화에서 얼굴을 알려왔는데요. 파리의 연인에서는 기주의 아버지이자 수혁의 외할아버지로 출연했으며 2013년도까지 연기활동을 하셨는데요. 그러나 최근 김성원님은 방광암 말기 판정을 받고 투병 생활을 이어오다 안타깝게도 2022년 향년 85세의 나이로 눈을 감았습니다. 1986년 연극 햄릿에서 햄릿 역으로 연극에 먼저 입문한 그는 1997년과 1998년 멜로 영화 편지와 약속을 연속으로 대히트시켜 각종 영화제에서 인기상과 남우주연상을 석권했는데요. 이 외에도 달마야 놀자와 범죄의 재구성, 박수건달 등에 출연했으며 드라마로는 내 마음을 뺏어봐와 파리의 연인, 쩐의 전쟁, 바람의 화원, 사인, 그리고 가장 최신작인 2019년에 동네 변호사 조들호2에 출연했습니다. 최근 박신양의 뜻밖의 근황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2021년에 안동대학교 미술학과 전공 석사 과정에 지원하여 합격하면서 50대의 나이에 미술학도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